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선 먼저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이 프린트에서의 走桃花运에서 桃花 가운데 있는 두 글자는 도화라고 해서 복숭아 꽃이에요. 이성과 관련되어 있는 이성들에게 인기가 있는 이런 말할 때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그리고 앞뒤에 있는 요 한자 走运이란 단어가 보이죠? 走运은요 운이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运气好랑 같은 말인 거예요. 그래서 你真走运이라고 했을 때는 너 진짜 운 좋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이나요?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老师没看见你真走运。老师没看见你真走运. 야, 선생님이 못 봤다. 야, 네가 나쁜 짓을 했거나 네가 안 좋은 걸 했는데 선생님이 못 봤어. 너 진짜 운 좋은 줄 알아라. 이런 뜻입니다. 这个东西能让你走桃花运. 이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 이 물건은 너에게 어떤 거? 도화운을 가져다 줘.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있으면 좋은 사람 만난대. 야, 이거 몸에 가지고 있으면 좋은 인연을 만난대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走桃花运이라는 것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거나 누군가랑 잘 되는 상황이거나 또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잘 되거나 이런 일이 있을 때는 走桃花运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그러면 走를 쓰지 않고 有를 쓸 수는 없습니까? 쓸 수 있어요. 세 번째 문장 보이죠? 算命的人说我今年有桃花运. 나 올해에 我今年有桃花运. 어떤 운이 있대? 도화운이 있대. 그러니까 좋은 사람 만난대. 나 올해 시집갈 수도 있대. 나 올해 좋은 사람 만나 장가갈 수도 있대. 나 올해 이런 운이 들어왔대. 라는 뜻인 거예요. 제대로 알아맞히셨나요? 好, 우리는 두 번째 문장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어땠나요, 여러분? 走后门 어떤 뜻인지 감이 좀 오셨나요? 네, 后门 그러면 직역하면 후문이에요. 네, 앞으로 정정당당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려고 한다. 그러니까 몰래 뭔가 부정당한 수법으로 이렇게 편법을 쓰거나 또는 부정당 거래를 이용해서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이런 걸 다 走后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장을 보면 또 뜻을 쉽게 알 수 있죠. 첫 번째 문장 읽으면서 해석하겠습니다. 잘 보시고요. 听说他是走后门进来的。听说他是走后门进来的. 야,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쟤는 뒷문으로 들어왔대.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여기에 회사에 입사했거나 우리 학교에 들어온 게 아니라 뭔가 부정당한 거래로서 이곳에 들어왔대. 한마디로 야, 낙하산이래. 이런 말 할 때 쓰는 거예요. 두 번째, 你应该自己努力，不要走后门。你应该自己努力，不要走后门。 야, 네가 노력했어야지. 자꾸 그렇게 부정당한 수법으로 합격하거나 이곳을 들어가려고 하거나 또는 어떤 일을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네가 노력했어야지. 이겁니다. 세 번째 문장. 做人应该坦荡荡，不可以走后门. 자, 여기서 坦荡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두 번 중첩해서 坦荡荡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做人이라는 것은 사람을 한다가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처세를 하면서 그 어떤 일처리를 하면서 당연히 당당하게 해야 돼. 정정당당 승부를 해봐야지. 不可以走后门. 그렇게 뒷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부정한 거래를 하면 안 되는 거야. 그건 안 좋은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알아맞히셨나요? 좋습니다.
자, 우선 이번 주 관용 표현은 吊胃口였습니다. 먼저 吊胃口라는 이 내용을 직역하면요. 사람의 입맛을 돋궈 놓은 다음에 그 음식을 주지 않고 굉장히 답답하고 감질맛 나게 하는 걸 吊胃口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이 단어를 가져다가 현실 생활에서는 어떻게 많이 쓰냐면 뭔가 이 사람의 궁금증이나 흥미를 유발한 다음에 끝까지 해주지 않고 굉장히 감질맛 나게 만드는 거, 뭔가 뜸을 들이는 거, 궁금증을 유발하는 이런 행위를 吊胃口 한다 그래요. 吊라는 요 글자가 매달다라는 동사에 해당하는 거고 胃口가 입맛이란 뜻이기 때문에 명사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보자면 你不要吊胃口，赶紧说出来. 아, 진짜 사람 감질맛 나게 하지 말고 빨리 얘기해봐. 우물쭈물 하지 말고 입 밖으로 그 말을 꺼내봐. 그래서 赶紧说出来.你不要吊胃口，赶紧说出来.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두 번째 문장 갈게요. 很多电视节目都会吊观众胃口。吊胃口로 바로 쓰지 않고 吊观众胃口. 그러니까 많은 TV 프로그램 같은 걸 보면 예고편이라든지 미리 보기 같은 걸 살짝 보여주면서 굉장히 궁금해하게 미치게 만드는 그런 거 있죠. 이런 걸 관객들 또는 시청자들의 胃口를 떼어한다. 시청자들을 궁금하게 만든다. 마지막 세 번째. 你总是这样吊人胃口。吊人胃口. 사람을 胃口를 떼어한다. 사람을 궁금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화낼 수밖에 없지. 네가 맨날 이렇게 감질나게 하고 뜸 들이고 당연히 저 사람이 화가 나지. 你总是这样吊人胃口，难怪他生气了. 어쩐지 쟤가 화를 낸다 했어. 화를 안 내고 있을 수가 없지. 화를 안 내고 배겨? 당연히 화를 낼 수밖에 없지. 你总是这样吊人胃口. 네가 맨날 이렇게 사람을 감질나게 만드니까 难怪他生气了. 어쩐지 쟤가 화낸다 했어. 이런 문장들이었습니다. 외워주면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표현은 小算盘이었습니다. 算盘을 직역하면요, 원래는 주판이에요. 옛날에 과거에 사람들이 사극 같은 거 보면 이렇게 계산하던 그 주판 있죠. 근데 小가 들어갔다는 것은 이 주판이 아주 작아요. 작다는 건 뭘까요? 다른 사람한테 안 보이게 나만 몰래 몰래 사용하려고. 그러니까 小算盘이라는 이 명사는 아주 작은 주판이라고 직역할 수 있고, 의미적으로는 다른 사람한테 눈에 띄면 안 되는, 나만 알고 있어야 되는 이런 얄팍한 이해타산 같은 것들을 小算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小算盘은 일단 명사 형태잖아요. 아주 작은 주판이기 때문에 이 단어를 명사를 문장에다가 쓰려면 동사가 있어야 돼요. 보통은 打라는 동사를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무슨 말인지 한번 해석해 볼게요. 不要在我面前打小算盘. 내 앞에서 그렇게 머리 쓰지 마. 그런 얄팍한 이해타산 같은 걸 머릿속으로 하지 말고 우리 솔직하게 좀 하자, 이런 거 있죠. 그래서 不要在我面前打小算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打가 들어갔죠. 자, 두 번째 이런 문장입니다. 他这个小算盘打得太厉害了. 원래는 정도보어로 문장을 쓰려면 이거잖아요. 打小算盘打得太厉害了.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해타산을 하는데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너무 진짜 대단하다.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머리 쓸 수 있지? 야, 잔머리 진짜 대박이다. 와, 얘 진짜 정말 끝내준다. 이런 데는 라는 표현이 됩니다. 他这个小算盘打得太厉害了. 다시 他这个小算盘打得太厉害了. 얘 진짜 잔머리 이거 잘 썼다. 머리 잘 굴렸다. 이런 거죠. 세 번째 문장. 打小算盘이라고 동사를 쓸 수도 있겠지만 자기만의 꿍꿍이, 자기만의 생각, 자기만의 이해타산을 가지고 있다라는 有라는 동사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문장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읽죠. 两个人各有自己的小算盘. 두 사람이 어떤 일을 같이 하는데 각자의 주판을, 각자의 생각을 따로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될 턱이 있나? 怎么可能达成共识? 다시 읽을게요. 两个人各有自己的小算盘，怎么可能达成共识? 라고 읽습니다. 둘이 서로 자기 좋을 생각만 하는데 어떻게 이 일이 잘 되겠니? 어떻게 같은 일을 잘 이루어낼 수 있겠니? 라는 문장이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오늘 꼭 외웁니다. 好, 다음에 또 만나요.